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현입니다. 오늘 옆돌리기 해보겠습니다. 옆돌리기가, 자, 일적구의 방향을 먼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돌아오는 힘 조절. 땅 때리면 힘이 너무 세져요. 그래서 꾹 누르는 느낌. 왜 적구를 누르세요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서 이렇게 톡 톡 때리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힘이 세죠. 그러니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꾹 누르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수구하고 일적구하고의 부딪힘을 만들지 않고 꾹 누르는 거, 세게 치는 거 빼고는 꾹 누르는 걸로 가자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 큐로 누르면 누를 수 있지만 수구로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자, 일적구 요 정도 오면 되니까 수구는 빠지면 여기에요. 어쩔 갈 데도 없고. 그럼 요 근처 굉장히 쉽죠. 그러면 one tip, 예, 11시 주시고 꾹 누르세요. 이게 꾹 누른다는 얘기예요. 공을 어떻게 누르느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말 그대로 적구를 누른다는 느낌. 땅 때리면 부딪힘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적구를 그냥 꾹 누르는 거예요. 그냥 뭐 마음 자체를 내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나는 저 적구를 꾹 이렇게 눌러놓겠다. 내 공은 일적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을 치시면 틀리죠, 이제. 그래서 처음에 첫 큐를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위주로 연습을 하고 어느 정도 습관이 되시고 그러면 찬스볼이니까요. 굉장히 자신감도 생기시고 굉장히 유리하게 공을 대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수군 이 근처. 좋아요. 이 근처 아무데나 맞으면 됩니다. 자, 일적구는 한 바퀴 돌아와야죠. 하나, 둘, 셋 하고 돌아와야 돼요. 그러면 시스템을 어디를 맞추는 건 없어요. 왜? 일적구 돌아오는 힘을 생각을 하면 여기밖에 맞을 데가 없어요. 그죠? 여기서 여기니까 여기서 여기 오는 것만 보시면 돼. 여기서 여기. 예. 분리각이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팁이 필요하나? 원래는 거기서 와도 one tip 이상 줘야 되죠. 근데 우리는 일적구가 이렇게 돌아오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부딪힘이 생겨. 자동으로 먹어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힘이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 얇으면 내게 좀 빨리 가서 맞아요. 두꺼우면 그만큼 힘이 죽어요. 여기서 전체적인 힘이 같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은 두께를 좀 잘못 맞춰도 득점은 무조건 됩니다. 자, 가까이 잡으시고, 자, 일적구를 꾹 눌러만 놓으세요. 꾹 눌러. 키스. 하, 이게 또 이렇게 키스는 섞일 수 있습니다. 왜? 포지션을 하려다 보면 이 키스, 정교하게 키스를 타이밍을 조금 더 얇게 치든지 조금 더 두껍게 치든지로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열심히 치시면서 좀 더 얇게 치면 되겠죠? 요건 one tip. 자, 이런 식으로 치셔서 그 다음 공이 두 개 남았으면 끝난 거예요. 응? 너무 좋잖아요. 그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쳐야 되겠는데요? 직접 치긴 약간 부담스럽네요. 자, 그러면 길게. 그러면 두 개 남았다 그러면 끝난 거잖아요. 그죠? 짧게 갑니다. 키스가 하하 두꺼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적구의 두께가 제일 중요한 거죠. 거기에 모든 포커스를 우리는 맞추는 거예요.
자, 각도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천천히 칠 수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일적구를 오히려 여기보다 이렇게 해서 길게 올리는 게 나아요. 그러면 수구를 일적구를 40 그 위로 맞춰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두께가 30%, 수구는 이 정도 맞죠? 왜? 힘의 세기가 있으니까 일적구가 오는 힘에. 그러면 여기 이것도 무회전이에요. 회전 자동으로 먹으니까. 무회전도 잘못하면 깁니다. 짧게, 아주 짧게, 확 돌아가니까요. 자, 빵. 자, 그래서 일적구 힘 조절이 단쿠션으로 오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실력이 아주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저하고 함께 좋은 볼에 배치 놓고 연습하시면 웬만한 공들은 계속 아, 좋은 쪽으로 포지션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으실 거고, 그럼 실력이 자연적으로 아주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배치가 너무 좋죠. 그럼 당연히 여기서 요 짧게도 올 수 있고, 그러면 돌아오는 두께로 또 역시 여기 맞죠. 여기밖에 맞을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면 되죠. 이 정도. 그럼 회전. 자, 이것도 무회전입니다. 자동으로 먹어요. 완전 무회전보다 느낌 팁 딱 좋습니다. 나도 모르게 큐가 살짝 돌아갈 수도 있어요. 저도 큐가 돌아가고 여러분들도 돌아갈 겁니다. 조금 셌네요. 이런 식으로. 자, 수구는 어디 맞죠? 여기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와야죠. 이 근처. 여기. 느낌 팁, one tip 정도 좋아요. 자, 일적구를 누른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 둘, 셋 해서 여기 오게끔 내 큐로 일적구에 힘 조절한다는 느낌으로 가까이 잡으시고 적구를 꾹 눌러놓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공을 마치 적구를 힘 조절하려고 당구를 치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두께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몇 프로? 한 50%까지 다 괜찮습니다. 50%, 45%, 40% 다 괜찮아요. 자, 여기 당연히 여기 가죠? 여기. 느낌 팁 그대로 누르세요. 자, 붙어도 좋고 또 떨어뜨릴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붙을 수 있는 힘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건 조금씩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힘 조절이 이게 끝입니다. 길게 치고 싶으실 때요. 우리가 보통 폼으로 이렇게 치다 보면 아주 얇지 않으면 조금 잘못하면 부딪힘이 있어서 짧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내 공이 차고 나가야 되는데 차고 나가지 못하고 내가 내 공으로 일적구를 치려다 보니까 부딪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가느냐? 쟤하고 부딪힘이 없어요. 충돌이 없어. 왜? 내 공의 힘이 엄청나게 좋고 나는 내 공이 쟤를 다 차고 들어가니까 전혀 비틀지 않고 이 거리가 길기 때문에 자동으로 저 얇은 두께를 맞추고 내 큐로 맞춘다 생각하고 그냥 쭉 들어가세요. 그러면 그냥 다 차고 들어와요. 일적구하고 부딪히면서 죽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3단계가 아주 중요합니다.